얘들아, 일단 첫 번째, 얘 이제 gx를 표현해. 얘는 기울기 모르니까 a라도 a의 x 빼기 3 이러면 되잖아. 동의? A가 양수야 음수야? 적고 해. 너희 서술형 중요하다. 둘 다. A가 음수 미지수 잡을 때 언제나. 다음 fx 바로 하자. 최고차에서 1이래. 개쉽네 이거. 1, x, x 빼기 3 되겠지. 그러면 우리가 비교할 건 증가, 야 서술형 쓸 때 적어야 된다. 그냥 하지 말고 y는 2x 이게 증가함수이므로 이 말을 꼭 적어야 돼. 함수이므로 마이너스 fx보다 3gx가 크다. 이렇게 적어줘야 돼. 말 그대로 2분의 1의 x면 감소함수라서 반대가 될 거니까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laughs> 표현해줘야겠지. 나의 마음 알겠지? 보자. 시작하자. 봐, 할게. 그럼 봐. 얘는 적어. 대입하면 마이너스 x에 x 빼기 3 천천히. 그 다음에 3 곱해 3a에 x 빼기 3 넘겨. 넘길 때 조심해라. a가 음수다, 음수. 그럼 봐. 얘를 넘겨주면 0보다 크다. 그리고 x 빼기 3 묶어주시고 이거는 x 플러스 3a 되겠지. 호연아, 범위 불러봐.
X가 A가 1보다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오케이. 근데 일단은 그냥 범위만. X가 마3a보다 작거나 3보다 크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x가 3보다 작거나 마이너스 3a보다 크다. 이거가 답이 될 수 있지. 두 개 중에 뭐가 될지 몰라. 근데 둘 다 가능. 됐니 동이야?
근데 A 범위를 아니까.
A 범위 알아? 알아? A가 음수인데 그냥?
그러니까 둘 중 하나 아니에요? 두 개가 아니라.
그치. 두 개 중에 하나가 되겠지 뭐. A 근데 A가 음수니까 우리가 범위를 방금 말했듯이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나눠주면 두 개 나오겠지.
아,
자, 봐. 근데 중요한 거 뭐냐면 호연아, 내가 여기서 이거에서 나오는 x가 몇 개인데?
거기서 나온 X 4개.
이게 뭔 소리예요?
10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를 원하니까 <laughs> 3보다
네 개. 아, 네 개. 에? 아니, 아니. 그러니까 2의 x가 10보다 작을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이 x가 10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의 7개잖아.
7개, 7개, 7개.
그럼 이미 6개가 넘어갔으니까 야는 안 되는 거라고. 그냥 안 돼. 그냥. 됐냐? 그럼 봐, 봤을 때 여기서 나오는 게 2개, 2개 나왔고 그럼 여기서는 4개만 나와야지만 정답이라고 내 말이. 그러면 10보다 작거나 같은 게 4개가 나오려면 x가 10, 9, 8, 7. 자, 봐, 낚이면 안 돼. 7까지 들어가는 거야. 7까지. 7부터 10까지. 그러면 7부터 10까지 나오려면 마이너스 3분의 a가 이렇게 할게.
아, 왜 7부터 10까지?
야, 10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가 지금 6개 나와야 되지.
네.
그러면 여기서 1, 2 나왔지. 3보다 작은 게. 그 나머지 4개 나와야 되지. 근데 4개면 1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10, 9, 8, 7 4개 나와야지.
음. 두 개, 네 개. 그래서 여섯.
6개.
6, 6, 5는 안 돼요?
6, 5 나와버리면 6개 넘어가는데.
근데 큰 거부터 차례대로인 거예요?
왜냐면 마이너스 3a보다 크다니까. 우리 범위가 이거잖아 지금. 3보다 작다, 3보다 작다, 그리고 마이너스 3a보다 크다. 여기에 해당되는 건 다 되는 건데, 다 되는 건데 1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 나오는 게 이거지. 그럼 봐! 얘는 10, 9, 8, 7, 6 된다. 동이야, 범위 불러라. 어렵다. 잘 봐. 마이너스 3a가 범위 불러. 6, 7. 6보다 크고 7보다 작은 건 당연한 건데 어디에 등호가 포함돼도 괜찮아.
요.
그치. 그렇기 때문에 약분 마이너스 3 나눠. 마이너스 2보다 a가 마이너스 3분의 7보다 작다. 이렇게 됐지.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마지막이다. G0의 최소값이니까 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a 이거의 최소값이란 말이야. 호연아, 범위가 이거다. 마이너스 3a의 최소값이 돼야 돼. 얼마가 정답이 이게?
마이너스 3a가 최소값이 되는
그럼 이거 위에 걸 보면 되겠네. 마이너스 3a 최소값 얼마야?
6이
그 6.
이건 진짜 어렵다. 아니, 어려워요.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응.
아니, 어렵지 않아요?
생각은 그래도 그렇게 어렵지.
어려운데 이거보다 어려운데
그래. 나는 저게 훨씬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이게 더 어렵다고?
아니요, 이게 더 어려운데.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보면, 이거는 그 보여야
응.
이것만 알면은 쉬운데.
쉽고, 이건 이해해야 쉬워요.
응.
이건 보여야 쉬운데.
그래. 여튼
이게 어려워.
잠시만. 정리를 한번 해줘야 되나? 그냥 이거잖아, 이거. 여기 fx, gx 잡고 이거 이거 비교했는데 이거보다 이게 큰 건데 넘겨 정리하면 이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3a를 모르니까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되는 건데 지금 6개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이미 7개 나왔으니까 얘는 패스고 밑에 게 되는 건데 1, 2가 들어있으니까 여기서 4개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되고, 마이너스 3a가 이거보다 크고 이거보다 작다가 범위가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 G형은 마이너스 3a니까 제일 작은 값은 6이 바로 정답이지. 됐어.